금요일 미 증시는 지수 전반 하락 마감했습니다. 부진한 고용지표 발표로 상승 출발했던 증시는 장중으로 경기 우려가 우세하면서 하락 전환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미 국채 역시 금리 인하 기대감 반영해서 하락하는 모습 보였는데 고용지표 좀 살펴보시면 8월 고용은 2.2만 명 증가해서 컨센 하회했습니다. 이는 팬데믹 이후로도 최저치 수준이고 컨센 7.5만 명 대비 대폭 하회한 점이 좀 주목받았습니다. 이어서 6월 고용 같은 경우에는 2.7만 명 증가해서 1.3만 명 감소로 하향 조정되었는데 이렇게 6월 고용이 감소한 것은 20년 이후로 최초입니다. 이렇게 주간 발표된 고용 지표들이 좀 부진한 흐름을 이어가면서 시장 내 금리 인하 기대감이 더욱 공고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간에 이슈가 좀 많았는데 일단 글로벌리하게는 미국과 EU 간의 빅테크 규제 갈등 그리고 러우 전쟁 격화, 일본 이반 총리 사임 등 대형 이슈들이 부각된 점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 살펴보시면 테슬라가 천문학적 부상한 발표를 하면서 상승했고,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전일 실적 발표 영향으로 좀 상승세를 이어갔는데 특히 대형 고객으로 지목되었던 곳이 오픈 AI라는 점이 밝혀지면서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기타 코멘트에서도 좀 집중할 부분이 항공주들이 좀 상승을 했는데 과거 바이든이 언급을 했던 항공지연 결항 시 승객 보상 정책이 있었는데 이 부분에 트럼프 행정부가 철회를 할 계획이라고 발표를 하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캔뷰 같은 경우에는 케네디 주니어가 임신 중에 타이레놀 복용과 자폐증의 연관 가능성을 제기할 계획이라고 발표를 하면서 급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주보 작성을 했고요. 고용지표가 발표되면서 시장에 약간의 혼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저희는 여전히 유동성 환경이 좋아지고 그에 따라서 투자가 확대된다라는 부분에 주목을 하고 있고요. 경기에 대한 우려 그리고 금리 인하가 이어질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의 관건이 되고 이 부분이 좀 시장의 주목을 받겠지만은 저희는 좀 투자 확대라는 부분을 생각을 했을 때는 금리가 좀 낮아졌다라는 부분이 오히려 좀 긍정적으로 읽힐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용지표가 충격이 됐던 거는 일단 8월 지표가 너무 낮게 나왔다는 거, 그리고 6월 지표가 마이너스를 기록했다는 부분, 이 두 가지 부분 때문에 시장에서는 좀 많이 충격으로 받아들여진 것 같습니다. 다만 실업률 같은 경우는 4.3%로 오르기는 했는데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수준을 기록했다라는 점을 좀 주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소비에 대한 우려는 불가피한 것 같습니다. 일단 고용시장이 안 좋아진다라는 부분, 그리고 시간당 평균 임금도 하락 추세를 좀 이어가고 있다라는 부분을 감안할 때 좀 그렇기는 한데, 당장 이 이민자 증감 추정에 따라서 고용 BEP가 얼마나 되느냐, 이게 이제 고용지표 발표되기 이전에 좀 얘기가 나왔던 것들인데, 이민자 수가 크게 감소하면서 노동 증가, 그러니까 공급 쪽이 좀 줄어드는 모습들 때문에 지금 고용지표 자체가 2.2만 건 나온 게 잘 나온 거는 절대 아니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이 이민자 수가 크게 감소하는 추세라고 했을 때는 BEP가 3.2만 건으로 좀 추정이 되고 있고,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은 고용시장이 안 좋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침체까지 좀 떠올릴 만한 시장이냐라고 했을 땐 그렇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번에 고용지표 발표가 되면서 금리가 크게 하락했던 게 오히려 저희는 투자 쪽이 늘어나는 데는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지역연은 제조업 지수 중에서 캐펙스 투자에 대한 설문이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좀 반등을 해 나가는 그림이다라는 측면을 오히려 저희는 긍정적으로 읽고 있고, 더불어서 이제 정책단에서는 베센트 장관이 이제 국가적 주택 비상사태라는 부분을 선포를 하면서 주택 공급을 늘려나가겠다라는 얘기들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IT 기업 CEO 만찬을 하면서 주요 빅테크 업체들에게 투자를 확인하거나 혹은 또는 또 강요하는 모습들을 보였다라는 부분들, 이런 게 오히려 투자 확대에 대한 기대감으로 작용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저희는 금리 인하 수혜주에 주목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9월 5일에도 앞에서 고세현 연구원이 얘기를 했던 것처럼 뭐 중소형주나 부동산, 홈빌더 같은 업체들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고, 한국에선 대표적으로 이제 제약바이오 같은 업체들이 괜찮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 유통?
네, 화장품에서 이제 저번 주에 중국 브랜드가 이제 한국에 진출한다라는 내용이 보도라기보다는 인스타그램 이제 공식 계정이 추가가 되고 10월에 웹사이트 오픈하겠다라고 나와서 이게 어쨌든 우리나라 ODM이 만들어주고 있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저희 7월 28일 위클리에서 라부부 말씀드리면서 중국 소비재가 많이 발달을 했다, 발전을 했다라는 내용에 대한 부분들이 좀 실제로 방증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매출 성장세도 지금 거의 1억 위안 넘어섰고요. 그리고 이제 해외 사업, 그러니까 해외 매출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해외 사업 내에서 의외로 이게 중국 브랜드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높은 비중이 미국으로 넘어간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반 아웃피터스라고 이제 약간 편집샵 같은 데 있는데, 근데 거기에 처음으로 중국 브랜드로서는 처음으로 이제 입점을 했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구글 트렌드에서도 좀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여기가 우리나라 진출하겠다고 발표하고 직전에 이틀 전에 이제 프로야, 저희가 계속 업데이트해왔던 중국의 대형 업체고 아모레퍼시픽이나 LG생건 같은 그런 지위에 있는 중국 브랜드인데, 여기가 이제 플라노즈의 시리즈 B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2대 주주로 올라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대형사 지원을 받으면서 조금 더 공격적으로 확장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그래서 10월에는 이제 해외 팝업 스토어를 많이 할 거다. 그리고 연내에는 미국 내에도 retailer 추가 입점을 하겠다라고 보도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현지 언론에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봤을 때 이제 K-뷰티랑 더불어서 약간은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들이 감지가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장 이게 K-뷰티 수요를 꺾고 이런 건 아니겠으나, 근데 과거랑 달라졌다는 점은 분명하고, 사실 그 뒷단에는 우리나라 ODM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어서, 그리고 또 이제 중국 전통, 그러니까 전통까지는 아니지만 레거시 업체들도 약간은 좀 막혀있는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새로운 브랜드들을 붙여가면서 뭔가 좀 전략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좀 의미 있는 내용이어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조선?
다가오는 10월 달에 해양환경보호위원회 2회차 국제회의가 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27년도 이후의 해운업 친환경화, 탈탄소화 관련해서 중기조치안을 협의를 할 예정인데요. 이 내용에 관련해서 미국 행정부에서 이 협정을 지지하는 주로 유럽 국가들이에요. 국가들에 대해서 보복 의사를 좀 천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덜란드 정부에서도 최근 미국으로부터 구두 경고를 수령을 했고 관세나 비자 제한이나 항만세와 같은 보복 조치 가능성을 좀 통보를 받았다. 이런 내용들을 언급을 했습니다. 우리 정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조선이랑 해운업에 대해서 강점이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환경 규제에 대해서는 좀 대대적으로 찬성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탄소세 잉여 단위를 선박 간에 이전하는 내용을 허용해줘야 된다. 이렇게 대단히 좀 공격적인 규제의 확대를 오히려 좀 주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미국이랑은 살짝은 배치가 되고 있는 상태예요. 전반적으로 업황을 둘러봤을 때 이렇게 국가 간의 갈등이 심해지고 미국에서 계속해서 친환경화를 좀 늦추고 방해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전반적인 방향성, 특히 글로벌 우리 조선소들이 해외 선사들로부터 친환경 선박을 수주할 수 있는 친환경 선박 발주 모멘텀 자체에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올해 나온 8K 이상급 컨테이너선 90% 이상이 이미 친환경으로 나오고 있고요. 환경 규제 지금 나오고 있는 CII 제도 역시도 매년 강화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운임이 빠질 때는 노후선이 경제성이 대단히 악화되는 그런 흐름이 기본적으로 좀 존재를 하는데 정기선이 평균적인 컨테이너선이에요. 컨테이너선들이 평균적인 선량이 계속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리고 운임은 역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노후선의 경제성 악화와 친환경 선대로의 유인 동기는 충분히 계속 올라갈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전반적으로 조선 해운업에 있어서 친환경 선박에 대한 어떤 시장의 우려보다는 앞으로 이러한 움직임이 계속해서 방향성 단에서는 변화하지 않을 것이라는 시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건설?
네, 어제 <clears throat> 부동산 공급 대책 발표돼서 내용 좀 정리를 했습니다. 일단은 한 줄 요약을 하자면 예상된 범위였기 때문에 서프라이즈는 없었고 공공의 색깔이 좀 짙어진 내용이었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리겠고요. 일단은 공급 대책 크게 세 가지로 좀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말씀드렸던 수도권 공급을 공공에 하겠다. 그래서 LH가 직접 시행을 하면서 이제 사업 속도를 높이겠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도심에 있는 노후주택이나 유휴부지를 활용을 하겠다라는 내용이라서 지금 여기 적혀 있는 이제 서울의 일부 단지들이 좀 포함이 이제 내용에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여기 내용을 살펴보시면은 이러한 이제 오래된 영구임대를 민간 아파트로 공급하는 게 아니라 이제 공공주택으로 재건축하겠다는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수요 분산 효과가 나타날지에 대해서는 그건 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겠고, 가장 긍정적으로 저희 섹터에서 기대했던 내용이 3번인데 이거는 좀 내용은 괜찮았습니다. 일단 민간 재개발 재건축의 여건을 좀 개선해주는 내용인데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참고하시고 용적률 인센티브를 준다든지 그다음에 일기 신도시의 이제 사업성을 높여주는 여러 가지 정책들이 발표됐기 때문에 요 3번 같은 경우는 좀 의미가 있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공급 대책만 나온 게 아니라 수요 규제도 같이 이제 발표가 되었고 LTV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규제 지역의 50%인데 이제 오늘부터 이제 40%로 낮아지게 되고요. 주택 매매 사업자, 주택 임대 사업자 모두 다 이제 주담대는 0%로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이 수요 규제 플러스 그다음에 이제 저희 토지거래 허가제 지금 이제 예를 들면 서울시장이 이제 지정을 하게 되는데 요거 지정권자를 이제 국토부 장관으로 지정권자가 확대가 되면서 언제든지 불시에 이 토지거래 허가제 구역이 늘어날 수 있다. 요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공공이 주도를 한다라고 하면은 저희 대형건설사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안전 관련된 규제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공공공사에 참여할 유인이 지금 전혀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 어떤 대책이 저희 섹터의 센티를 바꿀 만한 의미가 있었다고는 보기 어렵기 때문에 섹터 의견 뉴트럴로 유지를 합니다만은 그래도 기회를 찾아보자면 이 공공 비중이 어쨌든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이 exposure가 높은 중견건설사라든지 그리고 이제 어쨌든 공공이 이제 주도를 하게 되면 착공이 늘어나는 건 맞다 보니까 시멘트의 내년 출하량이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 중견사 그리고 시멘트에는 기회 요인이 될 수 있다 정도로 요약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차전지?
네, 그 현대차 그룹하고 미국에서 지금 같이 하고 있는 배터리 공장에 대해서 이제 미국 연방 기관 여러 군데가 동시에 이제 급습을 했고, 그래서 지금 약 한 450명 정도가 체포된 상황이고, 그 안에 한국 국적자가 30명 정도 포함되어 있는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주말 동안 나왔던 얘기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민세관 단속국이 자기 할 일을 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투자를 유치한 기업에 대해서 우호적인 게 아니라 어떤 본인의 그런 그 불법 이민자에 대한 기존의 그 스탠스를 더 강화하는 내용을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 엔솔에서의 대응은 이제 그 최고 그 휴먼 리소스, 그러니까 그 인사 책임자를 미국으로 파를 했고, 지금 석방이나 조사 협력, 그다음에 이제 미국 출장 전면 중단 이렇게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결국은 사실은 현대차 그룹하고 이 HMGMA에 들어가는 거는 2023년 5월에 이제 합작 법인을 설립한 이후에 양사가 이제 5.7조 최종 9조 정도 투자를 할 예정이었고요. 그리고 30기가였기 때문에 사실 규모도 작지 않았습니다. 근데 올해 연말에 이제 완공이 되고 내년부터 양산이 되면 긍정적인 이슈는 이게 미국에서 생산 판매되는 거기 때문에 AMPC에 굉장히 긍정적인 요인이었는데 이 부분이 지금 공사 건설이 좀 지연되고 그리고 이제 양산 시점도 지연되는 거기 때문에 엔솔 입장에선 다소 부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이제 감안을 해서 추정치를 다시 변경을 했고 그래서 목표 주가를 다시 하향을 했습니다. 홀드 의견 유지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지금 보시면은 7월 같은 경우에 GM에 나가는 게 거의 61%로 굉장히 쏠림 현상이 북미에서 심한 상황인데 이게 현대 기아차 쪽으로 넘어가면서 포트를 다각화할 수 있는 요인도 지금 좀 실기를 한 상황으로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분기는 지금 에쿼녹스가 굉장히 판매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재차 상향을 해서 6,400억으로 큐오큐로는 30%가 증가할 걸로 나오고요. 다만 4분기 이후부터는 이런 부분이 좀 감소하고 내년도 영업이익은 올해보다 하향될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민 단속 관련해서는 아마.